네이버에 KNTV 검색해주세요. KNTV.
주문 전화가 많아 상담원 연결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잠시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GS홈쇼핑 김우정입니다.
여보세요. 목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
네, 여보세요.
잘 안 들립니다.
네. 뭘 사드릴까요?
예, 제품 문의 좀 할게요.
네.
그 냉장고,
어떤 상품 말씀이세요? 네.
요새 제일 비싼 거 뭐 있어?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다.
예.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G 디오스 냉장고고요.
예.
가장 저희 쪽에서 싸게 판매되고 있는 거는 355만 5천 원입니다.
예. 55만 5천 원이요?
네.
오땡이네, 오땡.
네?
오땡.
오땡이요?
예. 제가 솔직히 그 시청자 고발 프로그램.
시청자 고발이요?
SBS에서 그 있잖아요. 그 냉장고에서 그 똑같은 건데 그 홈쇼핑에서는 싼 이유가 그 제일 중요한 부품 그거 하나 막 속여서 판다 그러는데 그쪽은 안 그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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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하네. 그 모델명이 대리점에서는 600만 원에 파는데 너무 싸네 이거.
네.
하, 이거 안 되겠고. 불만제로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나왔었어요.
네.
아시죠? 그 대리점에 600만 원에 355만 원? 수상한데.
네, 모델에 따라서 금액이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저희 쪽에 판매되고 있는 최고 모델 금액은 말씀드린 355만 5천 원입니다.
왜요? 355만 5천 원? 내가 강남에 사는데, 에이, 350만 원은 껌이죠.
네.
다른 걸로 주문합시다.
다른 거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초코우유 얼마요? 초코우유.
초코 우유요?
예, 이거 얼마요?
초코 우유는 따로 판매 안 하거든요, 고객님.
아, 여보세요? 그러면 초코우유는 안 판다?
네.
그럼 이거 한번 따라해봐요. 이 촉촉한 초코칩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온 촉촉한 초코칩이다. 따라해보세요.
고객님, 업무적인 일이 아니라면,
또 먼저 끊는다고? 맨날 먼저 끊는다고? 너가 하는 일 그렇지 뭐. 맨날 먼저 끊습니다.
아니, 업무적인,
그러니까 업무적이 아니면 먼저 끊겠습니다 하고 그럼 바로 끊잖아, 맨날.
저희는 여기에 있는 이유가 업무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앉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고객님?
앉아있어요?
그럼이 앉아있어.
오, 그 헤드셋 마이크 끼고?
네, 예.
지금 노가리 까고 있는 거 아니야? 새벽 시간이라서?
고객님, 다시 한 번 말씀드릴게요.
근데 너 아까 하나만 물어봅시다.
업무적인 것이 아니면,
그럼 딱 한마디만 물어봅시다. 끊지 말고.
네.
어차피 다시 전화, 끊으면 또 전화. 한마디로 얘기해서, 너 이 전화 끊으면은 전화 끊고 옆에 있는 애한테, 어떤 미친 새끼가 새벽부터 지랄이야. 그럴 거지. 솔직한 얘기로.
아닙니다, 고객님.
뭘 아냐, 지금 이거.
지금 고객님 장난하시는 거세요, 저한테요?
어?
저한테 장난하시는 거예요?
욕 한번 해보고 싶어?
아니요.
아니, 나는 진짜, 제일 신기했던 게 그 상담원들 있잖아요. 너무 맨날 친절한데, 제 상담원 꼴 받아서 욕하는 거 한번 듣고 보고 싶어서. 잘리나? 아이, 안, 예?
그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럴 이유가, 아니, 분명 끊으면은 그런다. 아우, 씨팔 새끼가 존나 열받네. 그럼 나가서 담배 한 대 물고 오고 그럴 거 아니야, 그지?
고객님 전화 끊습니다.
야! 야! 여자야! 아, 짜증나. <laughs>
주문 전화가 많아 상담원 연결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잠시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GS홈쇼핑 백회장입니다.
여보시오.
예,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까 냉장고 상담했던 그 상담원이요.
아, 냉장고 말씀, 어떤 부분 때문에?
아니, 아까 냉장고 상담한 그 상담원 여자 바꿔주세요. 아우, 열받네. 막 먼저 끊어버리고,
아, 그러세요. 아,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이, 그쪽 필요 없고, 나 그 상담하고 얘기를 해야 돼.
그럼,
아우, 사람을 확확 끊고, 전화비, 와, 100원 날라갔네. 여보시오.
아, 예, 예.
그 사람 좀 빨리 찾아주쇼.
고객님, 그럼 고객님, 죄송한데 저희 쪽 혹시 등록되어 있는 전화번호가 어떻게 되십니까?
등록은 안 돼 있고, 내가 상품 문의를 하려고, 에? 냉장고 전화를 하다가 먼저 확 끊어버리더라고.
예, 예. 아, 그러세요.
그 여자 빨리 찾아주쇼. 아까 전화 끊고 욕한 그 여자 빨리 찾아주쇼.
아, 그럼 냉장고를 문의하신 거세요, 고객님?
냉장고를 문의했는데 그 여자가 너무 기분 나쁘게 끊어갖고 안 되겠어. 그 여자 바꿔줘.
아, 그래요.
못 바꿔주겠어?
아, 저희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 고객님. 내역이
지금 이 시간에 몇 명이나 상담을 하는데요.
아, 그럼 고객님 죄송한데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예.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여보세요.
예.
예, 고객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고객님 죄송한데요. 지금 저희가 고객님 그 내역이 없으셔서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와. 그러면은, 딴 거 필요 없고, 아까 나 그 상담원한테 전화하느라고, 내 이거 폰, 그 100원 날라갔어.
예, 예. 예, 예.
100원 환불해 주시오. 실시간 계좌이체로.
아, 그러세요. 그럼 고객님 죄송한데 저희 쪽 혹시 등록되어 있는 전화번호 전혀 없으십니까?
등록돼 있는 전화번호는 없고, 상품 문의하려고 전화했다니까. 자꾸 등록된 전화번호. 나한테 관심 있어요? 자꾸 내 전화번호 묻게?
아니, 그건 아니고요, 고객님. 저희가 내역이 있어야지 확인을 해서 안 되는.
에이, 튕기긴. 아무튼 100원, 난 100원만 받으면 돌려받으면 되니까, 지금 빨리 실시간 계좌이체로 주시오. 난 열받아서, 이건 도저히 너무, 이게 100원 문제가 아니야. 내가 지금 쪼잔하게 100원 갖다 이러는 사람인데, 그것만 받으면 돼.
아, 그러세요.
예.
그럼 저희가 그 100원을 어떻게 돌려드려야 되죠, 고객님?
실시간 계좌이체.
예.
지금 바로 주실 수 있어요, 100원?
저희도 이 부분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 100원 주는데 뭘 확인하고 그래요. 나 지금 열받았다니까. 그쪽도 확인, 아까 그 냉장고 확인도 해본다면서 안 바꿔 일부러 막, 모른 척 했으면서, 뭘 또 이걸 또 확인을 해봐야 된다고.
아, 그러세요. 아, 죄송합니다, 고객님.
그럼,
그럼 저희가 그 100원을 어떻게 돌려드릴까요, 고객님?
실시간 계좌이체, 뭐, 저랑 만날래요? 참.
고객님, 저희가 돌려드릴 때는 어떤 뭐 계좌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제 계좌번호 부를게요. 잠깐만 있어보자. 통장이 어디 갔나. 아이, 어디 갔, 아이, 잠시만 기다리시오.
예, 예.
예, 뭐 새벽이라 뭐, 바쁘지도 않을 텐데.
아, 예, 예. 천천히 하십시오, 고객님.
예, 아, 천천히. 내가 사실은 래퍼요. 랩으로 계좌번호 부르겠어. 잘 받아 적으시오. 음악 나와도 황당은 하지 말고, 잘 들으시오.
예, 말씀하십시오, 고객님.
자, 들어갑니다. 랩으로 계좌번호를 부르겠어. 아! 아! Check it up, yo! 지금부터 랩을 시작하겠습니다. 계좌번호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0, 24, 24, 24, 24, 25, 24, check it up, yeah! 여보시오.
예, 여보세요?
계좌번호 받아 적으셨어.
아니요, 못 적었는데요, 고객님.
아휴, 힘드네. 잘 들으시오. 잘 들으시오.
예.
아, 아. 망할 로맨 GS 홈쇼핑의 계좌번호 부르겠음. 자, 3 4 3 5 6 7 8 9 10 11 12 13 14 14. 내 계좌번호는 제일은행 이지요. 예, 야, 야, 야. 이 여자야 그 여자 잡히면 죽여버려. 예, check it up, 예. 여보세요.
아, 고객님 죄송한데요.
예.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예.
너무 빨라서 제가 잘
너무 빨라요?
네.
천천히 할게요. 아우, 씨, 힘들어 죽겠네. 자, 지금부터 상담원을 위해서 천천히 말을 하겠습니다. 제 계좌번호는 3579254-2789 제일은행. Yeah, check it up, yo, yeah, yeah, fucking you, suck it, damn it, you, yeah, yo, yo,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이제 들으셨나요?
아, 고객님 죄송한데요.
예.
지금 그냥 말씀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냥요.
네.
왜 이렇게, 아우, 힘들어 죽겠네. 그냥 부를게요.
그리고 고객님 죄송한데요. 저희 쪽에서 지금 고객님 그 내역이 확인돼야지 저희가 고객님 말씀하신 그, 예,
예. 내역이요. 아, 아까 전화했던 그 내역?
예, 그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또 100원에 대해서 실수한 계좌 이체 요청하셨는데요.
예.
그 부분도 다, 예, 저희 쪽도, 예, 담당자 쪽으로, 예, 확인 요청해서 송금해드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고객님 내역이 필요합니다.
지금 웃음 참느라 힘드시죠?
네?
웃음 참느라 힘드시죠, 지금? 솔직한 얘기로. 여보세요?
예, 예.
웃음 참느라고 되게 힘드시죠, 지금?
아, 아닙니다, 고객님.
아, 별로 아니긴. 지금 옆에 난리 났구만. 지금 웃고 그냥 떠들고 그냥 다 들리는구만.
아, 그래서 죄송합니다, 고객님.
웃음소리는 나지 말게 해주죠. 상담은 그 가오가 있지. 그 웃음소리 다 나네, 옆에.
아, 예, 죄송합니다, 고객님.
예, 괜찮아요. 웃어도 돼요. 예. 웃는 세상, 밝은 세상. 너도 나도 밝게 웃자. 명랑한 사회. 알았어요?
아, 예.
무슨 사회요? 한 번만. 무슨 사회?
밝은 사회요.
예, 밝은 사회. 수고하시오. <laughs> 끊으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우, 미치겠다, 진짜.
끊어도 될까요, 고객님?
예, 끊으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끊고 욕은 하지 마세요. 욕은 하지 마세요, 그냥. 알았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끊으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끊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네.